2023년 3월 기아자동차 K8 스페셜 에디션이 출시되었습니다. 스페셜 에디션은 2.5 가솔린 및 하이브리드 모델에서 시그니처 스페셜 트림이 선택 가능합니다. 시그니처 스페셜 트림 2.5 가솔린 모델은 4,099만 원으로 시그니처 트림 3,932만 원에서 167만 원 추가할 경우 선택 가능합니다. 시그니처 스페셜 트림은 시그니처 트림에서 다양한 기능이 추가 적용되어 그 기능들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전자장치를 이용해 서스펜션의 특성을 조절할 수 있는 장치입니다. 도로 조건 및 주행 상태에 따라 전후륜 쇼크업소버 감쇄력을 최적으로 제어하여 보다 안락하고 안정적인 주행 능력을 구현합니다. 2.5 가솔린 모델은 전자제어 서스펜션을 추가할 수 없었지만 2.5 가솔린 모델 시그니처 스페셜 트림 선택 시 전자제어 서스펜션 기능이 기본 적용됩니다. 3.5 가솔린 및 하이브리드 모델은 옵션을 통해 90만원의 전자제어 서스펜션을 추가할 수 있었지만 이번 스페셜 에디션에서 시그니처 스페셜 트림 선택 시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기본 적용됩니다. K8 모든 트림에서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을 통해 추가해야 했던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이 시그니처 스페셜 트림 선택 시 기본 적용됩니다. 노블레스 및 시그니처 트림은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을 통해 시그니처 스페셜 트림에 기본 적용되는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노블레스 트림은 120만원, 시그니처 트림은 90만원에 추가 가능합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은 안전한 주행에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K8 구입 시 드라이브 와이즈는 반드시 추가하는 것을 추천하는 옵션입니다. 다만 기존 최상위 시그니처 트림을 선택하더라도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을 통해서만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을 추가할 수 있다는 점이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출시한 시그니처 스페셜 트림에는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이 기본 적용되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스러운 부분입니다. K8 시그니처 트림은 18인치 미쉐린 타이어, 전면 가공 휠이 적용되며 시그니처 스페셜 트림 선택 시 19인치 미쉐린 타이어, dark sputtering 휠로 변경 적용됩니다. 19인치 dark sputtering 휠은 2.5 가솔린 시그니처 스페셜 트림 및 3.5 가솔린 플래티넘 트림에서만 적용되며 터보 하이브리드 모델 시그니처 스페셜 트림은 시그니처 트림과 동일한 18인치 미쉐린 타이어, 전면 가공 휠이 적용됩니다. 터보 하이브리드 모델은 19인치 휠이 적용되지 않아 2.5 가솔린 모델보다 시그니처 스페셜 트림의 가격이 25만원 저렴합니다. K8 시그니처 스페셜 트림은 딥 그린 인테리어 및 브라운 투톤 인테리어가 적용되어 고급스러운 실내 분위기를 구현했습니다. 시그니처 트림에서 선택할 수 없는 딥 그린 인테리어는 다른 컬러에 비해 고급스러움이 돋보입니다. 후석 승객 알림 기능은 운전자가 하차 후 차량 도어 잠금 시 레이더 센서가 실내 움직임을 감지하면 경적 문자 메시지 등으로 운전자에게 경고를 해줍니다. 후석 승객 알림 기능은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 선택 시 추가되는 기능으로 시그니처 스페셜 트림에는 기본 적용됩니다.
뒷좌석에 애완견이나 자녀가 탑승하는 운전자에게 매우 유용한 기능입니다. 기아자동차 K8 시그니처 스페셜 트림은 2.5 가솔린 모델 또는 터보, 하이브리드 모델에서 선택 가능하며 시그니처 트림에서 약 150만원가량 추가하면 선택이 가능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2.5 가솔린 모델의 경우 전자제어 서스펜션 기능을 추가할 수 없었지만 시그니처 스페셜 트림에는 전자제어 서스펜션 기능이 기본 적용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옵션을 통해 추가 가능했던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이 기본 적용되고 그 외에도 후석 승객 알림, 19인치 미쉐린 타이어, dark sputtering 휠과 고급스러운 내장재가 적용됩니다. 시그니처 스페셜은 약 150만원의 금액을 추가하면 다양한 편의 기능을 추가할 수 있기 때문에 시그니처 트림을 선택하려고 했던 운전자에게 매우 매력적인 트림이라고 생각됩니다. 시그니처 스페셜 트림은 옵션을 통한 편의 기능을 추가하는 것보다 저렴하게 다양한 기능을 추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시그니처 트림 선택을 고려했던 운전자라면 반드시 시그니처 스페셜 트림을 선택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기아자동차 K8 스페셜 에디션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영상 시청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